2023년 2월 7일 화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6일 한 달 만에 1250원대로 급등했다. 미국의 고용지표 호조로 연준의 통화 긴축 조기 종료 기대감이 꺾이면서다. 코스피 지수가 큰 폭 하락하는 등 아시아 증시도 약세를 보였다. 미 노동부는 현지 시간 3일 1월 비농업 일자리가 51만 7천 개 증가했다고 발표했다. 시장 전망치의 3배에 육박하는 수준이다. 실업률은 3.4%로 전월보다 0.1%포인트 하락, 1969년 5월 이후 약 54년 만에 최저치로 내려갔다. 이처럼 미 고용시장이 여전히 탄탄한 것으로 나타나자 시장에선 연준이 금리 인상 종료 시점을 3월이 아닌 5월로 늦출 것이란 분석이 나왔다. 다음 뉴스. 최근 국내외 통화 긴축 완화에 대한 기대로 시장금리가 떨어진 데다 은행들의 잦은 가산금리 축소까지 더해져 은행권 대출금리 하단이 3%대까지 내려왔다. 5대 시중은행의 최저대출금리도 곧 3%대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가 빠르게 떨어지는 것은 우선 지표금리인 은행채 5년물 금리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 예대금리차 확대로 은행이 이자 장사를 한다는 여론의 비난과 은행은 공공재라는 정부의 압박에 은행들이 스스로 가산금리를 내린 영향이 크다. 다음 뉴스. 6일 업계에 따르면 SK온은 지난달 말 기준으로 누적 수주액이 290조 원에 달했다. LG엔솔은 최근 실적 발표 행사에서 지난해 말 기준 수주 잔고가 385조 원을 넘었다고 밝혔다. 삼성 SDI는 수주 잔고를 공개하지 않았다. 다만 증권가에서는 삼성 SDI가 지금까지 140조 원 안팎 물량을 확보했을 것으로 추정한다. 한편 SK온과 포드가 합작한 블루오벌 SK가 짓고 있는 미국 내 최대 배터리 공장에 들어갈 장비 10대 중 9대 이상이 Made in Korea인 것으로 나타났다. 블루오벌 SK의 장비 발주 규모는 9,200억 원이 넘는 것으로 보인다. 다음 뉴스. 식품업계가 연초부터 공격적으로 사업 재편에 나서고 있다. 6일 식품업계에 따르면 동원산업은 지난달 17일 한국 맥도날드 한국 마스터 프랜차이즈 권리 매각을 위한 예비 입찰에 단독으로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HY는 배달대행 플랫폼 부릉의 운영사 메쉬코리아 인수에 나섰다. 농심과 오리온도 풍부한 현금성 자산을 앞세워 올해 M&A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잠재군이다. 업계 관계자는 불황에는 좋은 매물이 나온다는 속설이 있다. 현금성 자산이 높은 기업들은 올 초 주요 경영 목표로 적극적인 M&A 등을 꼽았다고 말했다. 다음 뉴스.
중국의 reopening으로 희토류 가격이 3개월 새 31% 오르는 등 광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국내 산업계가 바짝 긴장하고 있다. 희토류는 반도체, 스마트폰, 전기차 등의 필수적인 광물로 가격 상승 시 원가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어 실적 악화 상황에서 직격탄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다. 최근 중국 정찰풍선 격추로 미중 관계가 악화될 경우 중국이 희토류를 수출 제한 카드로 사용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 다음 뉴스. 지난해 말부터 상승세를 이어온 금값은 새해에도 미달러화 약세와 중국 reopening에 대한 기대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지난해 11월 초 이후 현재까지 금 선물 가격은 17%가량 올랐다. 금리 인상기에는 금을 포함한 원자재 가격은 통상 약세를 보인다. 국제시장에서 이들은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연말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할 것이란 예측이 힘을 받으면서 금 가격은 빠르게 상승하기 시작했다. 전문가들은 역사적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이 마무리되었을 때 금 가격은 상승했다. 2000년 이후 연준의 금리 인상기는 총 4차례 있었는데 금 가격은 연준의 금리 인상이 종료될 시점 전후로 상승 랠리를 보였다고 전했다. 다음 뉴스. 유럽연합이 이번에는 러시아산 경유를 비롯한 석유제품의 수입 중단에 들어가 석유 시장에 혼란이 발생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다. EU는 경유와 제트유, 휘발유 등 석유 정제 제품의 가격 상한을 100달러로 정해 이를 넘는 경우 서방의 해상보험이나 해운업체가 실어 나를 수 없도록 조치했다. 이번 제재로 그동안 경유의 10%를 러시아로부터 수입해온 EU는 미국이나 중동, 인도 등지에서 새로운 대체 공급원을 찾아야 한다. 해상을 통한 수송거리가 길어짐에 따라 유조선 확보 경쟁도 예상되고 있다. 이번 제재가 이전의 조치들에 비해 석유 시장을 더 복잡하고 혼란스럽게 만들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2월 6일 오후 11시 49분 원달러 환율은 1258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